9월 23일 KMA 뉴스브리핑 시작하겠습니다. 지난주부터 시작된 독감 무료 예방접종이 파행을 겪고 있습니다. 동네 의원들이 백신을 구하지 못하고 있기 때문인데 제약사들의 담합 의혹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대한개원의협의회에 따르면 현재 독감 백신을 생산하는 제약사들은 의료기관과 직거래를 기피한 채 도매상을 통한 인터넷 판매에 주력하고 있는데 작년보다 가격을 크게 올리고 또 많이 구입하는 곳만 차별적으로 주문을 받고 있습니다. 특히 인터넷으로 구입한 백신은 무료 접종용으로는 사용할 수 없고 반품도 안 된다는 조건을 붙여 판매하고 있습니다. 김동석 개원의협의회장은 제약사와 도매상의 변칙적인 공급 행태 때문에 어린이와 임산부 접종에 큰 차질을 빚고 있다며 정부가 행정지도권을 발동해서라도 시장 질서를 파괴하는 불공정 거래를 바로잡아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이렇게 독감 백신을 구하지 못해서 속태우는 의료기관들에게 정부는 코로나19 백신 관리에 대한 행정 규제를 일방적으로 내리고 있어 논란입니다. 개원가에 따르면 최근 방역당국은 일선 동네 의원들에게 백신 자율점검표를 제출하라거나 백신 보관 냉장고에 식건장치 체크리스트를 작성하라는 등 명령을 내렸습니다. 의료계는 이런 조치들이 최근 발생한 백신 오접종 사례의 책임을 의료기관에 돌리는 행태라며 불만의 목소리를 내고 있습니다. 서울특별시 25개 구의사회 회장단은 성명을 내고 어려운 상황에도 묵묵히 백신 접종 업무를 수행하는 의료기관들의 사기를 떨어뜨리고 있다고 비판했습니다. 회장단은 불필요한 행정부담을 강요하지 말고 예방접종 물품 공급과 접종 예약 시스템이 안정적으로 작동하게 하고 접종비 지급을 정상화하라고 요구했습니다. 코로나19 전담병원들이 잇따라 환자 진료를 포기하고 있다는 소식을 얼마 전에 전해드렸죠. 원래 의료법상 요양병원은 코로나19 같은 제1급 감염병 환자들이 입원할 수 없지만 정부 요청에 따라 손실을 감수하면서까지 병상을 비운 건데요. 최근 정부가 손실보상금을 깎고 파견 의료 인력의 인건비까지 부담시키자 어쩔 수 없이 전담병원 지정을 반납하고 있는 겁니다. 요양병원 협회는 성명을 내고 맡은 소임을 다하고 있는 요양병원들이 경영에 어려움을 겪고 있다며 코로나19 환자를 치료하는 의료기관이 경제적으로 손실을 보지 않도록 하겠다고 한 약속을 지켜달라고 요청했습니다. 불법 사무장병원은 부가가치세도 납부해야 한다는 법원의 결정이 나왔습니다. 법률상 의료보건 용역은 부가세 면제 대상이지만 사무장병원의 경우 해당 없다는 판결입니다. 서울행정법원은 최근 사무장병원 운영자 A씨가 동대문 세무서장을 상대로 제기한 부가가치세 부과처분 취소 소송에서 A씨에게 부가가치세 5억 1,200만 원을 납부하라고 판결했습니다. 재판부는 비록 진료행위는 의료인에 의해 행해졌다 하더라도 용역을 공급한 주체는 비의료인이므로 이는 부가가치세 면제 대상에 해당하지 않는다고 밝혔습니다.
외국인이 우리나라에서 건강보험 혜택을 받는 액수가 최근 5년간 무려 3조 6천억 원에 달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국회 보건복지위원회 이용호 무소속 의원에 따르면 2017년부터 2021년 7월 말까지 국내에서 진료받은 외국인은 총 455만 9천 명, 이들에게 지급된 급여비는 3조 6,621억 원입니다. 외국인 한 명당 80만 원이 넘는 건강보험 혜택을 받은 셈입니다. 외국인 가운데 건강보험 급여 지급액 상위 10명을 살펴보니 중국인이 7명을 차지했습니다. 이 중에 혈우병 환자인 한 중국인은 총 진료비가 32억 9,502만 원이 나왔는데요. 의료기관에 낸 돈은 단 10%에 불과하고 나머지 29억 원은 건보공단이 부담했습니다. 이용호 의원은 건강보험 제도에 외국인이 무임승차하는 문제를 획기적으로 개선해야 한다고 지적했습니다. 이상으로 뉴스브리핑을 마칩니다. 자세한 사항은 의협신문을 참고하시길 바랍니다.